안녕하세요. SyuandNa 마음온도입니다. 마음에 대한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고 지금도 조용히 오가고 있습니다. 많은 말이 쌓였지만 정작 마음이 무엇인지 마주하는 순간에는 쉽게 말을 잇지 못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안다고 말하면서도 그 마음이 어디에서 시작되어 어디까지 닿아야 하는지는 자주 흘려보냅니다. 어떤 이는 마음을 얻기 위해 애쓰고 어떤 이는 마음을 지키기 위해 몸을 웅크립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은 붙잡거나 따져보는 쪽이 아니라 잠시 자신을 잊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오늘은 마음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가 아니라 마음을 어떤 자세로 주었는지를 조용히 돌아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를 설득하기보다 스스로에게 말을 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지 잠시 숨을 고르며 함께 바라보려 합니다. 우리는 마음이라는 말을 너무 쉽게 꺼냅니다. 하지만 그 말이 삶 속에서 어떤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를 묻는 순간 대답은 천천히 복잡해집니다. 마음을 이야기하면서도 그 한가운데에는 여전히 나의 필요와 바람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행동이 마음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를 채우기 위한 움직임인지 가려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누군가를 위한 것처럼 보여도 안쪽에서는 불안을 달래려는 마음이 먼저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가늠하는 기준은 말이 아니라 머무는 시선에서 조용히 드러납니다. 진실한 마음은 자신에게 유리한 쪽을 먼저 살피지 않습니다. 지금 이 마음이 나에게 무엇을 안겨줄지를 따지기보다 상대의 상태를 먼저 떠올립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잠시 자신을 뒤로 물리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 연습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자신을 잊는다는 말은 자신을 밀어내는 뜻이 아니라 중심을 잠시 내려놓는 태도를 말합니다. 늘 자신을 중심에 두고 살아온 사람일수록 이 흐름은 낯설고 조심스럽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바람이 채워질 때 그것을 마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기대하던 반응이 돌아오고 기다리던 말이 닿을 때 마음을 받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느낌이 옅어지면 마음 또한 함께 사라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반대로 진실한 마음은 빠른 확인을 바라지 않습니다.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다는 여지를 품고 있으며 굳이 흔들리지 않으려 애쓰지 않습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우리는 마음을 준다고 말하면서도 어디까지가 진심이고 어디부터가 기대인지 스스로에게 묻지 못한 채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마음을 주는 일이 돌아옴을 전제로 할 때 그 무게는 상대에게 남습니다. 그러나 아무 조건 없이 머무는 선택은 상대의 하루를 가볍게 하고 관계의 숨결을 바꾸어 놓습니다. 마음은 계산되지 않을 때 비로소 오래 남습니다. 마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가늠하는 잣대는 늘 비슷합니다. 내가 얼마나 나를 앞세우지 않을 수 있었는지, 얼마나 상대를 향해 시선을 옮겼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묻게 됩니다. 지금 이 마음은 나를 채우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를 향해 열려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자신을 먼저 지키려는 태도가 때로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태도가 오래 이어질수록 마음은 점점 안쪽으로만 접힙니다. 시선이 계속 자신에게 머물면 마음은 지켜지기보다 홀로 남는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반면 시선을 아주 조금만 밖으로 옮길 때 마음의 공기는 달라집니다. 상대의 하루를 떠올리고 그 사람의 자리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순간 마음은 숨을 고릅니다. 이때 스며드는 온기는 밖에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 온기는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하고 오래 남으며 스스로를 단단히 받쳐줍니다. 무언가를 얻어서 생긴 만족과는 다른 느낌과 흐름으로 삶의 방향을 안정시켜줍니다. 마음을 준다는 것은 자신을 비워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삶을 넓히는 선택에 가깝습니다. 나만의 기준과 필요에 머물러 있던 시야가 다른 사람의 하루와 리듬을 함께 담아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마음은 밖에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차오른다는 사실입니다. 그 차오름은 소리 없이 이어지며 스스로를 지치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실한 마음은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보여주려 애쓰지 않고 말로 증명하려 들지도 않습니다.
그저 한 사람의 곁에 오래 머무는 모습으로 존재를 전합니다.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일이 있다면 마음을 더 많이 얻는 일이 아니고 주는 태도를 잃지 않는 일입니다. 그 태도가 삶의 흐름을 바꾸고 관계의 깊이를 만들어갑니다. 마음을 주는 움직임은 언제나 조용하지만 여운은 오래 이어집니다. 그 시간이 쌓일수록 우리는 어느 순간 스스로가 덜 외로워졌음을 알아차립니다. 마음을 주는 일은 늘 결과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앞에서 잠시 멈춰 서게 됩니다. 돌아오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마음이 먼저 스칩니다. 하지만 마음은 결과를 따를 때보다 태도를 지켜갈 때 훨씬 편안해집니다. 받을 수 있을지를 헤아리며 내민 마음은 쉽게 흔들리지만 그저 주는 쪽으로 놓인 마음은 오래 버텨줍니다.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나며 또렷해지고 흐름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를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우리는 자주 무엇을 받아야 하는지에 머뭅니다. 하지만 오늘은 잠시 방향을 바꿔보셔도 괜찮습니다. 얼마나 많은 마음을 받았는지보다 어떤 자세로 마음을 주고 있는지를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지금 누군가를 떠올릴 때 그 마음 안에 샘이 앞서 있다면 잠시 숨을 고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움직임 하나만 바꿔보셔도 괜찮습니다. 확인하려 하기보다 이해하려는 쪽으로 시선을 옮기는 일입니다. 마음은 그렇게 흐름을 바꿀 때 조금씩 온도를 되찾습니다. 그 온도는 누군가를 지치게 하지 않으며 자신을 닳게 만들지도 않습니다. 그저 삶이 숨을 쉴 수 있는 자리를 조용히 마련해 줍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따뜻함을 전하는 이야기. SyuandNa 마음온도 마음이 머무는 곳입니다.